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함께 찬양하며 예배하며 말씀으로 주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로움을 덧입혀 주심을 감사합니다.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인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오늘 하나님의 뜻을 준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속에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성령이여 도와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레위기 9장입니다. 9장 1절에서 24절 마지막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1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고 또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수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하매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이에 아론이 제단에 나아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아론에게 가져오니 아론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고 그 속죄제물의 기름과 콩팥과 간 꺼풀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고 그 고기와 가죽은 진영 밖에서 불사르니라. 아론이 또 번제물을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번제의 제물을 곧 그의 각과 머리를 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내장과 정강이는 씻어서 단 위에 있는 번제물을 위에서 불사르니라.
그가 또 백성의 예물을 드리되 곧 백성을 위한 속죄제의 염소를 가져다가 잡아 전과 같이 죄를 위하여 드리고 또 번제물을 드리되 규례대로 드리고 또 소제를 드리되 그 중에서 그의 손에 한 움큼을 채워서 아침 번제물에 더하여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백성을 위하여는 화목제물의 수소와 숫양을 잡음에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수소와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것과 콩팥과 간 꺼풀을 아론에게로 가져다가 그 기름을 가슴들 위에 놓으매 아론과 그 기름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가슴들과 오른쪽 뒷다리를 그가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드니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았더라. 아론이 백성을 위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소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자. 예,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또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자. 자, 우리가 구약의 사장이 구약 창세기 4장 보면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 대한 기록이 나와 있죠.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아마 그 자식들을 교육했을 겁니다. 언제 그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제사 곧 예배하러 오라라고 부르실 것이다. 그때는 반드시 이러이런 준비를 하고 하나님께 나가야 된다. 어찌 보면 이런 교육이 있었으리라 우리가 추정해 볼 수가 있죠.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 드디어 가인과 아벨을 부르셨어요. 그러자 자기 부모님들의 말씀대로 이제 제물을 준비해 가는데 가인은 자기가 농사 짓던 대로 거기서 얼마만큼의 곡식을 가져다가 제물로 하나님 앞에 가져갔고, 아벨은 양의 새끼를 잡아다가 양을 제물로 이렇게 준비해서 갔죠.
노아 홍수 이전에 사람들에게 있어서 식량이 곡식, 식물이었죠. 식물. 노아 홍수 이후에 육류를 하나님 허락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벨이 양을 길렀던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언젠가 하나님이 부르실 때에, 예배자를 부르실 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피 있는 어찌 보면 그런 제물을 하나님 요구하실 터인데 아마 그 제물을 준비하느라 양을 쳤다라고 많은 신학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가인과 아벨이 드렸던 제사 가운데 하나님은 아벨이 드린 제물과 아벨이 드린 제사를 하나님 받으셨다라고 말씀을 하죠. 그러니까 제물과 제사를 받았다는 얘기는 아벨이 드렸던 제물과 아벨을 받으셨다는 얘기죠. 오늘 우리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자라는 그런 제목처럼, 자, 우리는 일주일에 혹은 1년에 수많은 예배를 드립니다. 심지어는 매일매일 삶 자체를 우리가 삶으로 드리는 예배다라고까지 말씀을 하지요. 우리가 주일이면 아침에 정갈하게 옷을 챙겨 입고 또 예물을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헌금을 드리며 찬양을 드리며 기도를 드리며 이처럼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죠. 또는 예배한다 이렇게 표현하죠. 어르신들이 예배를 본다라는 말을 많이 하시는데 예배 본다라는 말은 맞는 말이 아니죠. 예배는 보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하는 거고요. 예배는 드리는 겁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우리가 표현할 때도 예배 본다, 예배 본다 이 말은 맞는 말이 아니다. 그래서 예배한다, 예배 드린다 라는 말이 맞는 표현이죠. 자, 아론과 그 아들들을 제사장 위임 예식을 일주일 동안 행한 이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첫 예배, 첫 제사를 이제 하나님께 드리게 될 그런 모습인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실 때에는 반드시 때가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시간의 개념은 크게 두 가지의 시간 개념이 있다라고 자주 말씀드리죠. 보통 크로노스라는 시간의 개념이 있는데요. 이 크로노스라는 시간의 개념은 그저 우리가 하루 24시간 동안 흘러가는 그런 시간의 개념을 크로노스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6시 15분에 해당된다. 이게 이제 크로노스의 시간이죠.
그런데 크로노스의 시간 개념 가운데 하나님의 때를 의미하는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이걸 카이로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크로노스의 흐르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때. 이걸 우리는 다른 말로 하면 기회라고도 하기도 하죠. 그래서 크로노스의 시간 흐름 속에 카이로스라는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때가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하나님이 이제 예배자로, 예배 인도자로 이제 부르셔서 오늘 1절은 그렇게 얘기를 하죠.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가져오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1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 어린 양을 가져오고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숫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여기 보니까 5대 제사에 대한 이야기 가운데 우리 속건제만 제외하고 다 기록이 되어 있죠. 번제와 속죄제, 화목제, 소제. 그런데 속건제와 속죄제의 양식은 같다라고 앞에 우리가 이미 배웠는데요. 그래서 이미 5대 제사를 하나님이 설명하신 이후에 이제 그 제사를 드릴 것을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자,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시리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호와께서 나타나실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마치 우리가 어릴 적 운동장 조회라는 것이 있었어요. 우리 월요일 날 정도가 되면 운동장에 반별로 학급별로 쫙 늘어서서 강단에 교장 선생님의 훈시라는 것이 있었죠. 일찍 끝나면 좋은데 교장 선생님이 늘어지는 그런 말을 하면 아이들이 막 지루해하기도 하고 이런 경험들이 있었어요. 다 끝나면 열 맞춰서 음악 소리 맞춰서 자, 이번에는 1학년 3반이 들어가세요. 이번에는 3학년이 들어갑니다. 줄을 맞춰 다 각 교실로 들어갔던 그날 어릴 적 모습이 상상이 되는데요. 이와 같이 이제 아론과 그 아들들과 모세가 이제 제사를 쫙 집전하는 그런 가운데 수많은 회중들은 이제 회막문 앞에서 쫙 대기하면서 그 회막문을 딱 열어놓고 지금 앞에서 모세와 아론과 그 아론의 아들들이 제사를 집전하는 모습을 이제 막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양한 제물들을 준비해서 6절 말씀 보니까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자, 그리고 드디어 이제는 어떻습니까? 이제 제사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드리는 제사가 8절 보니까 이에 아론이 제단에 나가서 자기를 위하여 속죄제 송아지를 잡으며, 그러니까 아론과 그 아들들이 이제 속죄제 제물을 잡았다. 9절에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아론에게 가져오니 아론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밑에 쏟았다. 제단에는 각 모퉁이마다 뿔들이 이렇게 있었죠. 그 제단 뿔을 잡으면 용서가 되는 어떤 그런 또 예식이 있고 그러는데, 그 속죄 제물의 기름과 콩팥과 간꺼풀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다. 그러니까 7절 하반절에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라고 그랬더니 여호와의 명령대로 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는 또 12절에는 이제 번제물을 잡음에 아론 아들들이 그 피를 제단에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그 피를 제단 이제는 사방에 뿌렸다. 그리고 그 번제 제물을 그의 깎던 것을 머리를 가져오매 그가 또 제단 위에 불살랐다. 그 다음에는 17절 말씀 보니까 백성들을 위하여서 또 15절에 백성들을 위한 속죄제, 백성들을 위한 번제, 그리고 17절에 소제, 그 다음에 18절에는 백성들을 위하는 화목제. 그러니 속죄제, 번제, 소제, 화목제 5대 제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그 5대 제사가 의미하는 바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사역을 예표하는 그런 모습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처럼 짐승들이 잡히고 피가 뿌려지고 제물이 태워지고 제단에 처음으로 불을 피워서 이제 막 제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막 피어나고 불을 태워서 고기를 얹고, 자, 이렇게 해서 막 피는 뿌려지지 고기는 태워지지, 막 이런 모습을 회막문 밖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백성들의 어떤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운동장 조에 운동장에 온 전교생이 다 모여 있는데 그 앞에 강단에서 말하자면 막 불을 태우고 짐승을 잡고 피를 막 뿌리고 이렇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주눅이 들고 얼마나 막 그렇게 했어요?
자, 그러면서 20절에 그 기름을 가슴들 위에 놓음에 아론이 그 기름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가슴들과 오른쪽 뒷다리를 그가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드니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았더라. 그러니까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지금 처음으로 지금 이제 8일째 되는 날에 이제 제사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지난 7일 동안에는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위임식을 진행했죠. 그리고 이제 8일째가 되니까 하나님이 제사를 이제 명령하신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준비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 믿자마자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쓰실 그릇들로 우리가 준비가 되어져야 되겠죠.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과 보석으로 만든 질그릇 또는 보석으로 만든 그릇, 다양한 그릇이 있지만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은 깨끗한 그릇이다 라고 말씀하죠. 자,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런 제사가 진행이 되는데 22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합시다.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아멘. 자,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왔다. 우리 근데 소제에 대한 얘기가 없는데 이 소제는 17절 말씀처럼 소제를 드리되 그 중에 그의 손에 한 움큼을 채워서 아침 번제물에 더하여 제단 위에서 불살랐다. 소제는 독립적으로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제물을 다른 제사를 드릴 때 가루기 때문에 얹어져서 같이 드려진다라고 얘기를 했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는 어때요? 이 제단에서 그 제물들을 태우면서 제단에서 이제 회중들을 향해서 손을 들어 이렇게 축복하고 내려온 다음에 어디 들어가서 이제 성소로 들어간 겁니다. 성소. 회막으로 들어가서 다시 또 거기서 어찌 보면 하나님 앞에 모세와 아론이 들어가서 하나님, 오늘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이렇게 지금 제사를 진행하고 있나이다 라고 아마 우리의 제사를 받아주소서라고 기도하지 않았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들어갔다 나와서 이제 백성에게 축복함에 하나님과 교통이 있는 다음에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났다. 그리고는 24절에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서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이제 제사가 마쳐진 상황이고, 그래서 오늘 9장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한번 요약을 하면 그런 거죠. 모세가 아론과 그 아들들과 장로들을 불러서 이제 하나님이 너희들이 명령한 5대 제사를 이제 집행을 해라, 집전을 해라 라고 말씀하시자, 첫째, 제물을 준비하고 그 다음에 먼저 제사장 자신을 위한 속죄제물, 번제를 먼저 하나님께 드리고, 제사장이 자기 자신을 깨끗하게 한 다음에 이제 백성들을 위한 제사가 또 드려지게 된 거죠. 그래서 다양한 모습으로 각을 뜨고 정말 제물을 하나님 앞에 태워드리는데, 이제 처음으로 번제단에 불이 지펴지고 제물이 태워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번제단에 제물이 태워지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회막으로 불러서 하나님과 교통을 이룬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어때요? 하나님으로부터 불이 나와서 제단 위에 있는 제물들을 태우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후로부터는 이제는 그 제단에는 어떤 불이에요? 하나님의 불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불에 의해서 제단 불이 이제 태워지게 불살라지게 된 거지요. 우리 마치 불쏘시개를 처음에는 성냥불로 이렇게 탁 켜서 불을 태우면 나머지는 이제 더해지는 재료에 의해서 계속 불이 타는 것처럼, 처음에는 불쏘시개를 해서 이렇게 번제단에 불을 지폈다면 그 다음부터 그 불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불에 의해서 그 제물이 태워지게 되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어때요? 아론은 백성들을 향하여서 손을 들어서 축복했다. 이 축복은 민수기 6장에 있는 대제사장적 기도에 해당되는 그런 축복이죠. 자, 민수기 6장 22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서 이렇게 축복하라 그래라. 어떻게 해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축복하라 그래라. 그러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처럼 그들이 축복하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할렐루야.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우리가 한문으로 보면 축복이라는 말은 원래 복을 빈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잖아요. 그런데 축복은 복을 빈다라는 의미인데, 근데 이게 그저 명사형으로 굳어져서 복, 축복은 그저 좋은 것 이라는 개념으로 굳어져 있지만, 정확하게 표현하면 민수기 6장에 있는 것처럼 축복은 사람이 하는 거고 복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 하시는 거죠. 이렇게 축복하라 그래라. 그러면 내가 복을 주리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제 이게 명사형으로 굳어지다 보니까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축복해 주세요 이러는데, 하나님은 축복자가 아니라 복을 주시는 자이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표현하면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복을 주세요가 맞는 건데, 그런데 이게 관행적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를 해도 하나님이 야, 인마 너 기도 틀리게 했어, 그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잖아 <laughs> 이러지 아니하시고 그저 용납하신 줄 믿지만, 그러나 정확한 표현은 하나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라는 것이 맞는 표현이다. 축복은 사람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사가 예배 마지막에 축도라고 하잖아요. 축도. 축도는 그 예배 때 선포된 모든 말씀들이 성도들에게 이루어지기를 선포하는 거죠. 이게 아론이 민수기 6장에서 행했던 대제사장적 축복이라고 말씀하죠. 그러니까 모세가 아론에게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하라 그래라. 그럼 내가 복을 주리라. 참 우리 한글이 정확한 표현인데 원어를 따져보면 축복이라는 말과 복이라는 말이 사실 같은 단어인데요. 그러나 바라크라는 단어인데요. 그러나 우리가 국어 언어적으로 본다 그러면 축복이란 말은 복을 빈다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복을 비시는 분이 아니라 복을 주시는 분이죠. 그런 우리가 또 정확한 의미를 가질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처럼 아론과 아론이 백성들을 축복할 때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고, 그 다음에 어땠어요? 불로 하나님의 제단에 제물을 불사르는 응답의 역사가 있었다라는 얘기죠. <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자주 말씀드리듯이 예배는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이 더 중요하다. 여러분, 창세기 4장에 가인과 아벨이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했다라면 그리고 말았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가인의 제물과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았다라고 성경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실 수도 있고 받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유념을 하고 예배에 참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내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셨나 받지 않으셨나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구약시대는 하늘에서 불이 나와서 불이 내려서 제물을 태움으로 말미암아서 아, 하나님이 이 제사를 받으셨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마치 여러분 사사기 6장에 기드온이 그야말로 이방 나라에 의해서 굉장히 미디안 사람들에게 괴롭힘을 당할 때에 저 포도주 틀에서 밀타작을 해서 그야말로 한 끼 한 끼를 띄워가는 그 시대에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잖아요. 그러면서 기드온에게 나타나 뭐라고, 큰 용사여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라고 하잖아요. 기드온이 깜짝 놀라서, 아니 내가 왜 큰 용사야? 나는 베냐민 지파 중 가장 작은 지파예요. 하나님 나하고 함께 하신다면 지금 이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이 놀라운 모습을 우리가 어떻게, 내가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라고 막 하나님 앞에, 여호와의 사자 앞에 따지잖아요. 그러면서 너는 이 네 힘을 의지하여서 저 미디안을 쳐라. 아니 하나님 나하고 함께하고 있는 증표, 표징을 나한테 보여주소서. 그러면서 있대요. 이제 막 가서 제물을 준비해가지고 여호와 사자 앞에 내려줘. 그럴 때 이 바위에 부어라. 국물을 막 붓고 고기를 막 올려놓고, 그러니까 지팡이 끝으로 이렇게 되니까 여호와 사자가 불이 하늘에 내려서 그 제물을 사르죠. 야, 그때서야 기드온이가 어때요? 야, 내가 하나님 봤는데 큰일 났다. 나 이제 하나님 보면 죽는데 나 이제 죽었다. 그러니까 여호와 사자가 내가 너 죽이려고 온 것이 아니라 너를 통해서 하나님 일을 행하기 위해서 왔다라고 하면서 죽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그것을 여호와 샬롬이라는 말이 나오게 된 거죠. 이처럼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것은 이처럼 구약시대는 불로 역사하는 거죠. 열왕기상 18장에 갈멜산에서 엘리야와 바알신과 아세라신을 섬기는 그 850명의 제사장들이 대결할 때 하나님은 불로 또 응답하셨던 것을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은 구약이 아니기 때문에 불로 응답하신다 그러면 아, 내 예배가 하나님 받으셨구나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오늘날에는 어떻게 우리가 드린 예배가 하나님 받으셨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간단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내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면 그 예배를 받으셨다는 것은 따릅시다. 기쁨과 감격이 있다. 하나님 내 예배를 받으셨다는 얘기는 예배를 마쳤는데 내 마음 가운데 기쁨과 감격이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따라합시다. 은혜와 감사가 있다.
은혜와 감사가 있다.
은혜와 감사가 있는 겁니다. 기쁨과 감격이 있고요. 은혜와 감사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따라합시다. 회개와 결단이 있습니다.
회개와 결단이 있습니다.
내가 예배를 마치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리 생각이 없는 거야. 예배당 밖에 나가는 순간에 다 까먹고 오늘 말씀 뭐였지?
이런 것이 아니라 맞아, 오늘 말씀을 들으니까 그래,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예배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에 대한 그동안의 잘못된 것들을 돌이키면서 마음의 결단과 도전, 회개의 모습과 이렇게 살아야지 라는 마음의 결단이 생기게 되고, 맞아 그랬어, 참 오늘 내가 은혜가 됐는데, 이처럼 기쁨과 감격과 은혜와 감사가 있고 도전과 결단이 나에게 임하게 된다면 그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신 예배다라고 우리가 받아들여도 틀림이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배할 때 어떻게 예배해야 됩니까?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지요. 우리는 한 주간에도 이처럼 새벽 예배, 금요 예배, 수요 예배, 오늘 또 저녁에 드릴 예배도 있죠. 다양한 예배가 있지만 여러분이 임하는 예배의 자세는 하나님, 오늘 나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예배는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 받으셔야만 예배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받으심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예배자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하루에도 아니 한 주간에도 수많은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예배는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받으셔야만이 됩니다. 구약의 가인과 아벨의 제사가 모두가 받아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아벨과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주님, 오늘날 우리가 드린 모든 예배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기쁨과 감격이 있고 하나님 감사와 찬양이 있고 하나님 도전과 결단이 우리 마음 가운데서 매 예배 때마다 솟아날 수 있도록 성령이여 도와 주옵소서. 오늘 하루가 시작되었나이다. 아버지, 하루 삶도 하나님 흩어져 드리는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도록 주님 도우시고 매 순간순간마다 성령의 감동 속에서 오늘도 생명길을 걸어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어지도록 도와주심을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